어, 켄 주인공. <laughs> 오늘 촬영한다고 긴팔까지 입었네.
아, 지금 필리핀이 겨울이라 좀 춥습니다.
어. 난 더운데.
네, 온도는 한 이십팔 도, 이십구 도 정도 되는데 열대지방에서는 굉장히 시원한 날이기 때문에 어, 오랜만에 긴팔 한번 입어봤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여기 필리핀에도 노스페이스 있고 막 그러지.
예, 예. 패딩도 팔고.
어.
새벽에는 진짜 좀 추워요.
그지. 오늘은 뭐 할 거야?
어, 오늘은 손님이 없어요.
어.
손님이 없어가지고 우리 직원들 응급처치 교육을 할 겁니다.
응급처치 교육?
네, 응급처치 교육 할 겁니다.
음. 그럼 그거 갑자기 왜 하는 거야?
어, 다이버들은 rescue diver 이상이면 rescue diver, dive master, 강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음, 응급처치 교육을 다 의무적으로 받게 돼 있어요. 근데 어, 그냥 여기 일하는 스텝 스텝들은 응급처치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어, 응급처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막탄섬은 다 바닷가예요. 섬이기 때문에. 그래서 간혹, 자주는 아니지만 간혹 뭐 익사사고나 유사익사 사고가 나요. 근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스쿠버 다이빙이 비주류 레포츠라서 스쿠버 다이빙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은 이 필리핀 막탄 같은 경우는 전 세계의 다이버들이 몰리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도 스쿠버 다이빙이 뭔지 알고 스쿠버 다이빙 강사나 dive master가 어떤 일을 하는지 다 알아요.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도 어, 익사사고나 유사익사 사고가 났을 때 구일일에 먼저 전화를 하지만은 그 소방관이 도착하기 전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곳이 다이빙샵이에요. 막탄섬 해변가에 보면은 어디서든지 다이빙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다이빙샵들이 다 문을 닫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음, 몇 안 되는 다이빙샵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혹시 어, 저희 샵 근처에서 익사사고나 유사익사 사고가 났을 때 dive master나 rescue diver 혹은 저나 우리 local 강사 엠씨가 없을 경우에는 그 익사사고 난 사람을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비다이버들한테도 어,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음, 그럼 이, 이 동네에서 사고 나면은 그냥 다이빙샵으로 오나 보네.
그쵸. 여기 해변가에는 어디를 둘러봐도 다이빙샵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도움을 청하는 곳이 다이빙샵입니다.
음, 그 뭐 실제 사례 같은 게 있었나?
저는 없고 저도 이제 지인한테 들은 게 있었는데 음, 사실 이거를 안 쓰는 게 가장 좋겠죠. 어, 그런 사고가 있었다면은 가장 좋겠지만은 제가 한 사례를 들은 거는 어, 심폐소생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망한 사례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 현지 사람이 물에 빠져가지고 근처에 다이빙 샵 가- 가서 처치를 받다가?
네, 스노클링 하다가 이제 익사사고가 나서 바로 그 옆에 있는 다이빙 배한테 응급 구조를 받았는데 어, 좀 늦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페이스북이나 필리핀 뉴스에도 나왔었어요.
음. 그래, 그런 일이 있으면은 우리가 좀 도와줘야겠네.
도와줘야죠. 근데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도 실제로 심폐소생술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앞으로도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사실.
음.
<laughs>
<laughs> 그럼 교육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음, 교육은 제가 영어나 따갈로그가 안 되기 때문에 교육은 저희 강사들 같은 경우는 음, 응급처치 교육 강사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응급처치 교육을 공- 어, 합법적으로 어, 실시할, 어, 실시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한국인들 같은 경우는 제가 교육을 하는데 현지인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영어나 따갈로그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어, local 저희 instructor 엠씨가 저희
엠씨.
저희 freediver 스태프들 교육을 진행을 할 겁니다.
오케이, 그럼 시작해보자.
I'm conscious now.
Hi 엠씨.
<laughs> Hello!
Can you introduce yourself?
Hi, I'm Ma- uh, Marie Chris, short for M C. I'm a PADI instructor, also teaching uh, emergency first responder instructor.
Okay.
<laughs>
Hello guys.
Hello.
오늘 아, 저희 스태프들이 오늘은 지금 세 명 있는데 음, 오늘 day off 제외하고 오늘 출석한 인원들에게만 교육을 진행합니다. 어.
So guys, welcome to Emergency First Responder. Okay, so that's why we are doing this, especially because we are dive, uh, we are in a, working in a dive center. So at least you have idea, okay, how to help uh, some someone need help. Okay, so you don't know, oh, like I have no idea, la la la. So at least like you can help. Even for example, me can, because we are one of the instructor here, and you are also a rescue diver. For example, we are under in the water, and then there is someone need help. You don't have to worry because at least you know how to help. Okay? So, first, eh, hindi naman, for example, oh, there is something happened. And then like, you already did some uh, emergency skills, pero mali pala. Okay? The first thing that you have to think, you have to protect, okay, before helping somebody. Kasi if ever, for example, sa water pala, eh, hindi ka naman pala marunong lumangoy, you don't know how to swim. Okay? And then you just jump in. So, two of you now have a problem. Okay? First, you have to protect yourself. Okay? So, this is also part. Mamamatay lalo yung victim.
정은 지금 뭐 하는 거야?
So, at least, pero actually, hindi na siya nag-breathing talaga eh.
어, 지금 처음, 처음으로 씨피알 교육하고 있는데 씨피알은 심폐소생술, 네,
So, we were giving breathing.
음.
Two rescue breath.
심폐소생술이에요. 어, 우리나라 남성들은 다 군대 가서 배우죠.
Yung mouth, lahat.
그리고 요즘에는 어, 회사에서도 의무적으로 씨피알 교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Okay? Pag baby, pati ilong. Okay? So, position, two rescue breath.
그래서 첫 번째로 씨피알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Ang kagandahan, i-check mo rin yung ano.
저건 뭐 하는 거야?
Okay? When you're doing the A E D, important, okay, when you attach, two, okay, attach, touch the, the, the patch.
어, 저거는 자동 제세동기라고 해서 심장 충격기예요. 뭐 지하철이나 큰 건물들에는 곳곳에 저 자동 제세동기가 놓여져 있는데
음.
And then, three, make sure walang nakadikit.
어, 응급 상황에 사용하라고 놓여져 있는데 사실 그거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이게 배우면은 진짜 별거 아닌데
Pag pinress mo to, magka-count na siya.
음.
안 배우면은 어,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세죠.
Magpa, okay? Tapos, check ulit, automatic sasabihin niya, do the C P R. So, C
음.
어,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어, 막 옆에 사람이 죽고
P R na siya. Pag sinabi ulit, okay, rescue breath, sasabihin niya,
어, 상체 막 들썩하잖아.
어, 어, 예.
어,
kailangan mo sa'yo.
그리고 음,
그거지 그거.
Oh, just follow the step.
배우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안
음.
Tapos, pag nag-start na to, clear, sasabihin niya, out.
배우면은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자동 제세동기 사용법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First, have to take
걔는 저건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저거는 응급산소 제공하는 교육을 하고 있는데
breath first.
음.
Huwag ka mag-blow.
음, 저것도 진짜 배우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Kasi pag nag-blow ka, yung hangin mo, pinapasok mo
음.
근데 안 배우면은 전혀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 교육을 하고 있고요.
sa loob. So, breathing also first.
음, 저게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조난자가 호흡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And then the second, put, okay?
그죠?
음.
And then the breathing, maganda ba?
이미, 이미 호흡이 끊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호흡이 있는 조난자와 호흡이 없는 조난자에 따라서 어, 산소 제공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꼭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Meron siyang level. Malalaman mo, okay? Ilang level. Ang importante, pinakasagad hanggang pag ito naman, maglolobo yan, ipipress mo dito, tapos lolobo.
음. 근데 저거 탱크는 우리 다이빙 할 때 매는 탱크랑 좀 다르게 생겼네?
Pag lumobo ng sobra, pwede mong alisin.
네, 저거는 어, 우리가 다이빙 할 때 메고 하는 탱크는 공기 탱크예요.
Pag lumobo na siya, ito na position, unahin mo muna ito.
음.
공기는 칠십구 퍼센트 질소하고 사, 아, 이십일 퍼센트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 게 공기인데, 저 응급산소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사용하는 백 퍼센트 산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Pag nagbibigay tayo ng oxygen, mo monitor kung pag color pink, pwede siyang
그래서 어,
음.
over.
모든 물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So, kung wala tayong B, anong pwede natin?
음.
무조건 백 퍼센트 산소를 응급으로 제공을 해야.
Dive twenty-one percent oxygen.
숙취 있을 때 저거 하면은 술 금방 깨겠네.
그죠.
Pwede natin siya. Ang
어.
저거는 어, 보약이에요, 보약.
kagandahan nito, ibang klase
어.
그래서 어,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다
ng oxygen.
어.
그러면은
Yung iba yung sa
어, 뭐 비타민 같은 건가?
네, 비타민이죠.
regulator, ay
그리고
<laughs> 어.
sa or unconscious regulator.
어, 제일 중요한 게 어, 저 제품들 보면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음.
Can breathe.
어, 산소를 다룰 때, 백 퍼센트 산소를 다룰 때는 제일 중요한 게 화재 위험입니다.
Tapos, monitor lang. Okay?
그래서 어, 저 초록색 장비들이 불에 붙지 않는, 타지 않는, 어, 재질로 이루어져 있는 장비들이에요.
Ang bag, yes, to. Okay?
산소를 다룰 때는 꼭 제일 주의해야 할 점 화재 꼭 생각하시고 산소를 다뤄, 다뤄주셔야 합니다.
Kunyari ito, nakita mo kung number. Huwag madikit sa katawan mo. Una, dito.
네.
아니, 나는 오늘 멋있게 입고 나와가지고 직접 할 줄 알았더니. <laughs> 그치. 그 직원들이 한국말을 모르니까.
네, 그죠.
어.
저도 하고 싶어요. 네.
어, 그래, 뭐, 그 정도 하면 되지 뭐.
네. <laughs>
<laughs> 음, 이- 이렇게 교육은 끝났는데, 음, 다이빙 강사로 그 일하면서 이렇게 배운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어, 제 친구 다이빙 강사 얘기를 들어보면은 한번 여자친구가 다리가 부러졌었다 그랬어요.
음. 음.
아, 다리가 부러졌나? 아니면 다리를 다쳤나? 해서 이제 붕대법으로 응급처치를 하고 구급차가 올 동안 붕대법으로 응급처치를 하고 구급차에 실었는데 그때 간호사가 어 이거 누가 했냐고, 그거를 되게 응급처치 잘했다.
음. 음. 음.
안 그랬으면은 다리 그 안 좋아졌을 수 있다.
어.
뭐 이런 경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강사 아니더라도 요즘에 뭐 애기 키우시는 분들이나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응급처치 교육 받아놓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 deep diving 자주 하잖아.
아니요. <laughs>
<laughs> 나 문제 생기면 살려줘야 돼. <laughs>
어, 이 응급처치나 rescue를 할 때 가장 제일 먼저 배우는 게 self rescue예요. 어, 내가 누구를 구할 때 어, 내가 먼저 살아야죠.
아. 그래서 나부터 살고 보자.
어, 나, 나부터 살아야죠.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 무리하게 사람을 구하는 것도 안 좋고, 이제 요즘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는 음, 인공호흡을 할 때 사실 감염 위험이 있죠.
음.
꼭 코로나 아니더라도 이 응급처치를 해주는 사람 판단 하에 내가 조난자와 접촉을 했을 때 감염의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하면은 굳이 어, 인공호흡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심폐소생술이나 자동 제세동기나 백 퍼센트 산소가 있다면은 응급산소 제공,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거의 교육 방송이네. 온...
아, 오랜만에 교육하려니까 <laughs> 좀 팬데믹 상황이라 한 제가 교육을 한 일 년 정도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하려니까 좀 어색하기도 하고 말도 잘 안 나오네요.
어. <laughs> 어. 음. 어, 오늘은 여기 화면 우측 상단에 그 우리 로고 있잖아.
네.
그거 이비에스로 달아야겠다. <laughs> 아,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
음.
다이빙 강사 케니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해외에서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